네, 이제 두 번째 강의입니다. 안 해본 일이 없을 만큼 열심히 살았지만 그런 노동 수입을 버리고 유사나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결단하고 집중한 결과 일 년 만에 이그제큐티브 골드까지 달성하신 노하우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꾸준함의 정석, 이그제큐티브 골드디렉터 김주은 리더님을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이그제큐티브 골드 디렉터 김주은입니다. 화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네, 모두 보이시나요? 네, 어, 네, 강의를 준비하면서 저를 되돌아보게 되는 귀한 시간도 가졌고요. 준비하는 시간에 집중하다 보니 또 나름 다른 쪽으로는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유사나는 어떤 의미인가요? 짧은 비즈니스 기간 동안 저에게 유사나는 너무나 큰 의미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유사나라는 말만 들어도 기분이 좋고 설레이고 눈물이 핑 도는 그런 감동이 느껴지는데요. 제가 이미 받은 감동보다 앞으로 받을 감동이 기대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저희 파트너 중 한 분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유사나와 사랑에 빠진 것 같다고요. 누구보다 이 일을 재미있게 하려고 했고요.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이 일을 즐기면서 한 것이 성장의 강력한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 투잡, 쓰리잡까지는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세븐잡이었어요. 유사나 만나기 전 일곱 가지 직업을 동시에 가지고 있을 만큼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동창인 스폰서님이 처음 유사나를 소개할 때 일을 할 거라고는 일 퍼센트도 기대하지 못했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사나 만나게 해준 우리 스폰서님 감사드려요. 저는 현재도 본업으로 하고 있는 미술학원 운영, 케이크 너무 맛있죠? 투썸 플레이스, 번이 유명한 로띠번 커피숍, 옷가게, 단국대 평생교육원에서 미술 강의, 주민센터 미술 강의, 마지막이에요. 올해 팔 세가 되는 아들 쌍둥이 엄마입니다. 대기업에 다니던 남편의 월급을 합치면 유사나에서 다이아 정도, 한 그 정도 수입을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 유사나를 만나 권리소득에 눈을 뜨면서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돈을 버는 수단이 중요한데 그 주도권이 내가 아니라 외부 환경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죠.
코로나로 학원도 칠 주 정도를 휴원하게 되면서 운영권이 아, 나에게 없고 나에게 없다라는 그런 현실 점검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일을 할 수 없는 칠십 대, 팔십 대 이후를 생각하니 굉장히 무섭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술학원, 육아를 제외하고는 빠른 결단으로 나머지 사업장들을 정리했습니다. 육아를 정리할 순 없죠. <laughs> 네, 사업 초기 지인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넌 하는 일도 잘 되는데 왜 이런 일을 해? 그래서 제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했어요. 어, 내가 했던 일은 월 일억 못 버는데 이 일은 가능할 것 같아서 해. 그랬더니 그냥 웃더라고요. 미쳤다고 할 만큼 큰 꿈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처음 유사나를 시작할 수 있었던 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판매하는 일이 아니고 정보만 주면 되는 일이기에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어차피 A사 제품을 팔 년 이상 먹었던지라 이왕 먹고 사용하는 거 좋은 제품으로 브랜드 체인지는 쉬웠던 거죠. 초기에 저는 강의도 많이 보고 책도 참 많이 읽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다 하지 말라고 하는데 경제 전문가들은 돈을 벌려면 다 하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대학 입시 상담하고 싶으면 누구랑 하나요? 옆집 친구 엄마랑 할까요? 당연히 입시 전문가들하고 해야겠죠. 저는 진정으로 행복한 부자로 살기 위해 유사나를 선택했고 성공하고자 결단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일 년 만에 이그젝 골드가 될 수 있었던 스토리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일은 강력한 why가 필요합니다. 유사나를 통한 구체적이고 명확한 꿈과 목표가 있는데요. 저의 삶 속에서 무엇이든 선택할 수 있는 자유, 원하는 걸 누릴 수 있는 자유, 특히 부모라면 다 같은 마음일 텐데요. 아이들에게 그냥 좋은 엄마가 아닌 어떤 꿈을 꾸든 그 꿈을 진정으로 지지하고 응원해 줄 수 있는 능력 있는 엄마가 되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여행 목적지도 정하지 않고 출발하게 되면 어떨까요? 꼭 내가 유사나를 통해 뭘 이루고 싶은지, 그게 왜 유사나인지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는 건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한 강한 결단을 한 만큼 간절함도 필요한데요. 생각해 보세요. 사회에서 삼백에서 오백만 원을 벌려면 매일 여덟 시간씩 십오에서 이십 년 정도를 일해야 가능합니다. 이런 일을 우리는 이, 삼 년에 걸쳐 이루려면 그에 맞는 강한 결단과 시간 투자가 반드시 필요한 거죠.
꾸준한 행동, 주도적인 행동이 필요한데요. 시간 속에서 내가 해야 할 것들을 뭐라도 꾸준하게 하는 것이 참 쉬우면서 어려운데 명확한 why가 있다면 가능하겠죠. 부업자이기는 하지만 시간을 쪼개서 장거리라도 지방 후원에 시간을 쏟았습니다. 거제, 부산, 광주, 경산, 평택, 서울 등 계산하지 않고 가야 한다면 무조건 갔습니다. 저는 초등 친구로부터 제품을 소개받았고 전화로 sign up을 한 후 몇 가지 제품을 브랜드 체인지한 게 유사나 시작이에요. 처음 네트워크라는 일을 한 제가 특별한 노하우나 리더십이 있어서가 아니라 스폰서님, 파트너분들과 팀을 이루어 함께하는 일이기에 가능했습니다. 특히 세 가지 기본에 충실했는데요. 회사, 제품, 보상 플랜에 대한 확신과 할 수 있다라는 나에 대한 확신을 소비자들에게, 파트너들에게 꾸준히 알려준 게 다입니다. 한 번은 제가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같은 반이었던 전교 일 등 공부 잘하는 친구에게 물어봤어요. 넌 어떻게 공부하는 거야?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어, 난 교과서 위주로 공부하고 꼭 예습 복습해. 자, 바로 기본에 충-, 충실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 건강이 필요한 사람에게 차별화된 제품의 우수함을 전달했고 추가 소득이 필요한 분에게 회사와 보상 플랜을 꾸준히 알려주었습니다. 자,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식이 병원에서 의사가 처방했다고 하면 굉장히 신뢰도가 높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 강조해요. 유사나는 말이야, 미국, 더 까다로운 캐나다에서 의사, 약사들이 처방하는 영양제야. 그래서 병원을 가지고 있나 봐. 얼마나 좋은지 국가대표들이 먹고 있어. 또 월 일억 플랜이 들어있는 supplement 삼 판, 육 판도 꼭 보여주고요. 공정하고 공평한 보상 플랜에서는 내가 한 노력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잔여 실적 이월과 내가 노력한 공평한 대가가 상속된다라는 건 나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미래까지도 바뀌는데 새로운 지출이 아닌 브랜드 체인지만으로 가능한 일이 또 있을까? 라고 어떤 사업보다 최고의 비즈니스 도구라는 정보를 줍니다. 제가 예전에 타사하는 분을 만났는데 그분은 유사나의 비씨 유지 제도를 굉장히 부러워하더라고요. 바로 탄탄한 권리소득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여기에서 골드 인컴인 월 오백만 원의 가치에 대해 더 확 와닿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희 동네는 사억 정도 하는 아파트 월세가 백만 원이에요. 그럼 사억 아파트 다섯 채에서 오백만 원 정도 되는 골드 소득이 발생되며 골드의 인컴은 총 이십억 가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 어떤 일이 이 짧은 시간 안에 이십억 가치를 만들 수 있을까요? 유사나의 강력한 보상 제도이죠. 오천 점 만들기 게임, 바로 추가 비즈니스 센터인데요. 저는 유사나 비즈니스를 소개받고 밤잠을 설쳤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요 추가 비즈니스 센터였습니다. 한계 없이 늘어나는 수익의 기회가 세상 어떤 일보다 저에게 엄청난 기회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가게 세 개로 시작해서 지금 추가 비즈니스 센터 네 개를 더 획득했는데요. 이는 베스트셀러 일곱 권을 출판하거나 장범준 벚꽃 엔딩 같은 히트곡 일곱 곡에서 인세소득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저는 현재 이그젝 골드이지만 일곱 개의 비즈니스 센터를 모두 max out 한다면 쓰리 스타라는 마음으로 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빠른 미팅 독립은 나만의 비즈니스 시간 관리가 굉장히 유용해집니다. 누구보다 빠른 미팅의 노하우 궁금하시죠? 너무 간단해요. 바로 실전에서 일 대일이나 이 대일 미팅을 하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너무 부족한 미팅이었기에 생각하면 얼굴이 빨개지고 미팅한 날 밤 자다가 이불킥을 할 만큼 부끄러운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완벽한 상태에서 미팅 독립을 해야지 했다면 결코 완벽한 때는 없습니다. 단 반복의 시간이 필요하며 반복하다 보면 감각적인 실력도 향상됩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배우겠다고 정신적으로 결심하는 것보다 실제로 몸을 이용해 배우는 일이 훨씬 거-, 시간이 걸리죠. 하지만 처음엔 넘어지더라도 몸을 사용해 배운 것은 영원히 잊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신규 파트너들이 나오면 트레이닝을 통해 미팅 독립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만의 오답 노트인 피드백 노트가 있습니다. 오답 노트가 뭘까요? 시험에서 내가 틀린 문제를 다음번에는 실수하지 않기 위해 정리해 놓은 거죠. 미팅에서 아쉬웠던 점, 실수한 점, 잘한 점, 다양한 사례들을 간단히 메모해 놓으면 파트너들에게 공유하거나 셀프 피드백하기 너무 좋아서 저에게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또한 파트너의 파트너 찾는 depth building을 반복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걸 또한 복제하는 것이 성공 노하우죠.
마인드 세팅도 중요한데요. 제가 이 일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자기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되더라고요. 무엇보다 할 수 있다라는 나에 대한 확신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유사나 회사, 제품, 보상 플랜 너무나 좋지만 그건 어찌 보면 처음에는 나만 하는 거예요. 처음에 그들은 나의 자신 있는 눈빛, 말투, 자세, 확신에서 신규 recruiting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석세스 코어 가면 꿈판 만들기 하잖아요. 저는 매일 보고 시각화하기 위해 다이어리에 미니 꿈판을 만들어서 매일 보며 기분 좋은 상상을 해요. 자, 우리가 아무리 큰 결심을 해도 삼 일을 지키기가 힘들어 작심 삼 일이란 말이 있잖아요. 우리는 작심 삼 일을 백이십 번 반복하면 일 년 내내 실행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성공 노하우, 강력한 핵심, 확률을 높여라입니다. 우리가 오락실에 가면 농구 게임 다들 아실 거예요. 여기에 A라는 사람은 공이 딱 한 개 있고 B라는 사람은 공이 열 개 있다고 해요. 한 골만 넣으면 되는 게임에서 누가 공이 들어갈 확률이 높을까요? 당연히 공이 많은 B겠죠. 많은 미팅을 하며 확률을 높이세요. 유사나는 누군가를 뛰어넘어야 할 상대평가가 아니라 나만 잘하면 되는 절대평가입니다. 내가 본 비전을 보여주려면 말로써가 아니라 내가 현장에서 뛰어서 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나의 적성을 유사나에 맞추면 어떨까요? 저는 집순이의 새로운 인간관계가 굉장히 어려워 조리원에 있던 시간들이 참 어려웠던 그런 기억이 있을 정도로 대인관계가 어렵지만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행이나 어워드 나이트 등 회사 프로모션은 달성을 하면 승급, 나의 인컴이 올라가기에 두 마리, 세 마리 토끼를 잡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또 트리뷰를 자주 보며 파트너들 승급 타이밍을 잡아야 하고 필요하다면 각 레그별 제품 프로모션도 진행했습니다. 핵심 주축인 키리더들 습관 관리를 위해 톡방에서 고객러를 따로 관리하며 저도 초심으로 돌아가 함께 뛰었습니다. 유사나 비즈니스는 인테리어나 광고비가 따로 필요 없죠. 대신 투자를 해야 되는데 나의 건강을 관리하는 데 투자하고 나의 외모, 나의 시간, 나의 행동, 나의 멘탈을 관리하며 잘 챙겨 먹고 잘 배워서 잘 알려주기만 하면 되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성장이 내가 원하는 만큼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내신 분들도 그 노력의 시간들이 헛되이 보낸 게 아니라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밑거름이 반드시 될 거라 확신합니다. 혼을 담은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뭔가 열심히 해도 당장은 바뀌는 게 없는 것 같고 아무 의미 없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바로 성장은 결코 수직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평 성장과 수직 성장이 계단식으로 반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정체기에 우리는 자꾸 불안해지고 스스로를 의심하고 슬럼프를 겪기 쉽다는 거죠. 이 원리를 깨달으면 이 시기에 책을 보거나 강의를 들으며 셀프 피드백을 하고 파트너들과 트레이닝을 하며 준비하는 노하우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차려놓은 유사나 센터예요. 크지 않은 작은 공간인데 여기서 홈미팅, 셀미팅, 신규 미팅 등 정보를 공유하고 가치를 나누는 장소로 유사나 아지트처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추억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유사나 비즈니스로 건강한 가족들이 늘어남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스폰서님과 파트너분들과 소통을 하며 길고도 짧은 시간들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보냈더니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온 것 같습니다. 유사나 본사 방문을 시작으로 해서 실버, 골드, 이그젝 골드까지 쉼없이 달려온 것 같고요. 바빠서 엄두도 못 냈던 여행들을 열심히 했더니 이렇게나 많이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평범했던 일상에서 유사나를 만나 큰 무대에서 노력을 인정받고 이쁜 드레스를 입으며 축하를 받기도 했습니다. 제가 저희 아이들이 무언가 배우다 하기 싫다 하면 늘 하는 말이 있어요. 김연아 선수가 했던 말인데요. 포기하면 안 한 것과 다를 바 없다. 구십구 도까지 온도를 올려놓아도 마지막 일 도를 넘기지 못하면 영원히 물은 끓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엄마도 끝까지 해볼 테니 너희들도 끝까지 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달라고요. 이 일을 하다 보면 마음이 힘들 때가 당연히 있습니다. 예전에 박정자 스폰서님이 하시던 말씀이 생각나는데요. 마음의 상처나 실망감으로 여러분의 꿈을 빼앗아 가도록 허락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꿈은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문구인데요. 포기하고 싶은 일 분, 그 일 분을 견디자. 이 순간을 넘어야 다음 문이 열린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세상으로 갈 수 있다입니다. 정말 원하는 것이 있다면 올인해보세요. 삼 년 전의 삶과 지금의 삶이 같다면 삼 년 후의 삶도 같다고 합니다.
오늘, 지금, 당장 도전하시는 그로잉업 리더님들이 되시길 힘차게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Dormammu, I've come to bargain.